안녕하세요, 붕입니다. 제네시스 BH 엔진오일 powertrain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필터 세트나 엔진오일에 대해 차량 옵션은 무관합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는 삼 점 삼과 삼 점 팔 가솔린 휘발유 모델은 엠피아이와 지디아이를 구분하며 오 점 영 가솔린 휘발유 모델은 연식 무관하게 동일합니다. 삼 점 삼, 삼 점 팔, 오 점 영 총 세 개의 powertrain이 있습니다. 본 내용은 차량 매뉴얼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제네시스 BH 삼 점 삼, 삼 점 팔 엠피아이는 십일 년 이월 이전에 생산된 모델입니다. 확실한 확인 방법은 육안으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엔진 커버에 브이식스만 표기되어 있으면 MPI 엔진 차량입니다. 자동차 등록증에 표기된 생산연도와 실제 생산연도가 다를 수 있사오니 잘 모르실 경우 반드시 확인 바랍니다. 사진상의 에어클리너와 서비스 키트 오일 필터가 장착되오며 엔진 오일의 에이피아이 규격인 에스엠 등급 또는 에스엔, 에스엔 플러스, 최신 에스피 규격을 사용할 수 있으며 점도는 오 더블유 이십, 영 더블유 이십 혹은 오 더블유 삼십, 영 더블유 삼십의 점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 주입량은 오 점 칠 리터가 주입됩니다. 엔진오일 교환 주기는 일반 조건은 일만 오천 킬로미터에 일 년, 가혹 조건은 칠천오백 킬로미터에 여섯 개월입니다. 가혹 조건의 요건은 공회전과 험지주행, 고속주행 그리고 짧은 거리 반복주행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네시스 BH 삼 점 삼, 삼 점 팔 엠피아이는 십일 년 이월 이전에 생산된 모델입니다. GDI 또한 육안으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엔진 커버에 지디아이만 표기되어 있으면 GDI 엔진 차량입니다. 자동차 등록증에 표기된 생산연도와 실제 생산연도가 다를 수 있사오니 잘 모르실 경우 반드시 확인 바랍니다. 제네시스 BH 삼 점 삼, 삼 점 팔 GDI 모델은 에어필터가 엠피아이와 다르오며 나머지 오일 필터와 엔진 오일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사진상의 에어클리너와 서비스 키트 오일 필터가 장착되고 엔진 오일의 에이피아이 규격인 에스엠 등급 또는 에스엔, 에스엔 플러스, 최신 에스피 규격을 사용할 수 있으며 점도는 오 더블유 이십, 영 더블유 이십 혹은 오 더블유 삼십, 영 더블유 삼십의 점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 주입량은 오 점 칠 리터가 주입됩니다. 엔진오일 교환 주기는 일반 조건은 일만 오천 킬로미터에 일 년, 가혹 조건은 칠천오백 킬로미터에 여섯 개월입니다. 가혹 조건의 요건은 공회전과 험지주행, 고속주행 그리고 짧은 거리 반복주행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BH 오 점 영은 에어필터와 오일 필터는 동일하지만 엔진오일은 이 리터가량 더 많이 주입됩니다. 사각형의 에어클리너와 서비스 키트 오일 필터, 엔진오일의 API 규격인 SM 등급 또는 SN, SM 플러스, 최신 SP 규격을 사용할 수 있으며 점도는 오 더블유 이십, 영 더블유 이십 혹은 오 더블유 삼십, 영 더블유 삼십의 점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 주입량은 칠 점 이 리터가 주입됩니다. 엔진오일 교환 주기는 일반 조건은 일만 오천 킬로미터에 일 년, 가혹 조건은 칠천오백 킬로미터에 여섯 개월입니다. 가혹 조건의 요건은 공회전과 험지주행, 고속주행 그리고 짧은 거리 반복주행 등이 있습니다. 차량 엔진오일 점도와 규격 확인은 차량 매뉴얼 일 장 혹은 팔 장 차량 정보에 있습니다. 추천 오일 및 용량표를 보시면 디젤 엔진 스마트 스트림 디 이 점 이의 이 점 이는 배기량 이천이백 씨씨를 나타내는 것이며 용량은 오 점 육 리터 주입되며 추천 사양은 유럽 규격 에이씨 이 에이씨 카테고리에 있는 씨 파이브, 씨 투, 씨 쓰리가 추천 사양입니다. 가솔린 엔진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티 지디아이는 이천오백 씨씨 터보 GDI 엔진 차량입니다. 용량 오 점 팔 리터 주입되오며 추천 API 규격은 SM 플러스 이상, 추천 점도는 영 더블유 삼십입니다. 추천 사양의 에이피아이는 미국 석유협회 규격이며 SM 플러스 이상의 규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아이엘에스에이씨 일사 규격은 앞에 API 규격에 대부분 포함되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SAE 점도 분류표의 추천 점도는 이 점 오 터보 GDI 엔진 차량은 영 더블유 삼십의 고정 점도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차량은 각 표의 점도를 상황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의 주요 성분인 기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용 엔진오일은 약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베이스 기유와 첨가제로 구성됩니다. 베이스 기유는 정제 단계로 구분됩니다. 엔진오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베이스 기유는 그룹 일부터 그룹 오까지 있으며 그룹 숫자가 높을수록 가격도 높은 편입니다. 그룹 일의 기유는 현재 일반 승용 차량에는 사용되고 있지 않으며 그룹 이도 일부 매우 오래된 차량에 사용됩니다. 현재 국내 정유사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유는 그룹 쓰리이며 합성유로 분류됩니다. 정제 횟수에 따라 브이에이치브이아이, 브이에이치브이아이에서 한 번 더 정제하면 엑스에이치브이아이가 됩니다. 동일한 그룹 쓰리의 합성유라 하더라도 정제 횟수가 많으면 가격이 높아집니다. 그룹 사 등급은 피에이오 파오 합성유이며 더 높은 단계인 가솔린과 엘피지 사이에서 정제되어 가격도 높아지지만 오래 사용했을 때 점도 유지력과 내구성 등이 높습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피에이오 파워 오일은 백 퍼센트가 아닌 그룹 쓰리와 혼합한 상품이 많습니다. 그룹 파이브는 식물성 기반 추출 오일로 고성능을 요구하는 레이싱이나 서킷 차량에 사용됩니다. 차량용 엔진오일은 베이스 기유 품질과 첨가제에 따라 동점 온도, 점도지수, 인화온도, 산화도, 슬러지 완화 등 여러 가지에서 성능 차이를 보입니다. 차량용 엔진오일의 가격은 좋은 기유와 좋은 첨가제를 사용하면 가격도 그만큼 상승합니다. 다음은 엔진오일 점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더블유 삼십을 예를 들면 오 더블유의 앞에 저온 점도와 그 뒤에 삼십의 고온 점도가 있습니다. 저온 점도는 말 그대로 저온 상태일 때 점도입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묽어서 유동성의 차이가 나며 시동이 꺼진 냉간시 초기 시동과 초기 윤활에 유리합니다. 뒤에 고온 점도는 엔진 내부 온도가 일정 온도까지 상승 이후 점도 유지력을 나타냅니다. 고온 점도는 낮을수록 입자가 작아 연비에 도움이 되오며 반대로 고온 점도가 높으면 입자가 굵어져 유막이 두터워지고 엔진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점도별로 체감은 미미할 수 있으며 차량 매뉴얼에 표기된 추천 사양의 규격과 점도를 쓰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차량용 엔진오일 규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 현대, 기아 등 제조사들은 API 등급과 에이씨이에이 등급을 사용합니다. 먼저 API 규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API 규격은 미국 석유협회의 약자이며 국내 가솔린, 엘피지, 하이브리드 차량에 적용됩니다. 환경보호와 엔진 성능 향상을 위해 계속 새로운 규격이 정해지며 에스에이부터 현재 에스피 규격까지 있습니다. 최신 규격의 엔진오일은 하위 호환됩니다. 반대로 낮은 규격의 엔진오일은 최신 차량의 적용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가솔린, 엘피지, 하이브리드용 오 더블유 이십과 영 더블유 이십의 엔진오일은 현대, 기아, 제네시스 등 일반 가솔린 차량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엔진오일들입니다. API 규격은 모비스 순정은 에스엠 플러스이며 그 외 에스케이 지크, 지에스칼텍스 킥스, 에스오일 세븐, 쉘 오일은 에스피 규격의 엔진오일입니다. 가솔린과 엘피지용 오 더블유 삼십과 영 더블유 삼십의 엔진오일의 API 규격은 모비스 순정은 에스엠 플러스이며 그 외 에스케이 지크, 지에스칼텍스 킥스, 에스오일 세븐, 쉘오일 모두 에스피 규격입니다. 이상 제네시스 BH 파워트레인 엔진오일 교환 세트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